예, 안녕하십니까. 뉴욕타임스에서 커피 이야기 좀 해볼 텐데요. Coffee prices are at a fifty-year high. Producers aren't celebrating. 예, 커피 가격이 지금 오십 년 만에 이제 최고 높은 가격이요. 오십 높은 가격에 와 있습니다. 커피 가격이 오십 년 만에 높은 가격. Producers aren't celebrating. 생산업자들이 지금 축하하고 있지를 않다요. 근데 공산품은요, 시간이 갈수록 계속 우양우입니다. 계속 올라가요. 근데 농산품은 그렇지는 않죠. 오히려 떨어지는 품목들이 많습니다. 근데 커피는 지금 오십 년 만에 최고 가격에 와 있다 이건데요. Climate change is behind the windfall gains. 이 기후 변화가 이것 뒤에 있다는 거죠. 이 gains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 windfall, 그 파생적인 그 windfall 하면 그 파생적인 것보다 windfall 하니까 바람에 의해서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짜로 공짜로 이제 그 과일 같은 거 그 수고하지 않고 그냥 공짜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로소득, 말하자면 이 불로소득 이 가격 인상의 뒤에 있다는 겁니다. 이 불로소득, 그래서 아주 그 생산업자들한테 유리한 아, 이런 불로소득이 될 수 있는 이런 가격 인상의 뒤에 뭐가 있냐면 기후변화가 있다는 거죠. And growers are worried. 그런데 grower 재배 농가들이 재배 농가가 지금 걱정하고 있습니다. Whether they can adapt. 그들이 adapt, 적응할 수 있는지. 적응, adapt. Adopt는 채택하는 거고 어떤 정책을 채택한다. Adapt는 그 상황에 적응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Workers spreading coffee beans. Worker들이 지금 그 일꾼들이 이제 커피 bean을 이렇게 펼치고 있는데 at a farm in Honduras, hondu라스에 있는 한 농장에서. The history of coffee is 어, 커피의 역사는 is no small measure the story. 커피의 역사는 스토리다. In no small measure 하니까 작은 그 measure로가 아니라, 그러니까 적지 않게 상당히 상당 부분 무슨 스토리냐면 exploitation, 착취. 커피의 역사는 착취의 스토리다 이거죠. 상당 부분 in pursuit of 무엇을 추구해서 이루어지는 착취입니다. 무엇을 추구하니 무엇을 추구하느라고 발생했느냐 하면 expanding supplies, 공급을 확대하기 위한, to drive prices lower, 예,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공급을 증가하느라고 그, 그 생산량을 말하자면 늘리느라고 그러는 과정에서 이제 노동 노동력의 그 착취가 발생한 그런 이야기다 이거죠.
These should be wonderful times. 이것은요, wonderful 아주 좋은 시기여야 한다. 이거 should가 의무 또는 추정이죠. 네, 그래서 의무로 해보니까 좀 어색해요. 그래서 아, 지금 이 시기는요, 아주 기가 막히게 멋진 시기이어야 한다보다도 시기일 것이다 이겁니다. 강력한 추측에 뭐뭐일 것이다. At Finca, Finca El Puente에서 아, 이거 그 커피 농장 이름입니다. 핀카 엘 푸엔테 농장에서 지금 이 시간은요, 아주 기가 막힌 시간이어야 한다. 시간일 것이다가 오히려 저 어색하네요. 이거 시간이어야 한다. 어, 커피 plantation, 커피 농, 농원이다 이겁니다. Plantation. 커피 농원. 농원밖에 안 되나? 그 미국 남부의 plantation이요. 옛날 그런 아주 거대한 노예를 그 거느리면서 아주 거대한 농장이 이제 plantation이죠. Plantation 그 농원 말고 뭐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미국 남부에 가면 이제 관광 코스로 이제 몇 군데는 꼭 가보게 되는데 커피 plantation, 거대한 커피 농장인데 carved into the mountains, 이 산에 이렇게 새겨진 산에요. 산에 정성 들여서 만들어진 예, carve니까요. 원래 이제 이, 이 돌에다가 돌에 새겨서 만든 게 이제 carved into죠. 산에 에, 산 산에 뭐 산에 조성된 산에 조성된 그런 커피 농장입니다. 에, 농장보다도 좀 큰 걸 말하는데 South Western Honduras, 혼두라스의 서남부의 산악지대에 에, 그렇게 정성들여 만들어진, carved가 좀 정성들여 만들었다는 뜻도 있겠네요. 우리가 그런 아, 그 carve요, 정성 들여서 그 새겨서 만드는 거니까. 예, 그래서 핀, 핀카 엘 푸엔테 서남부라고 그랬는데 혼두라스의 우선 왼쪽에서는요, 혼두라스가 어디 있냐면 예, 멕시코 밑에 이제 과테말라가 있고요. 과테말라 밑에 이제 혼두라스, 그 다음에 조금 조그맣게 엘살바도르, 그 밑에가 니카라과, 니카라과 밑에가 이제 코스타리카, 그 밑에가 이제 파나마가 있고요. 예, 그래서 멕시코, 과테말라, 혼두라스, 엘살바도르, 니카라과, 코스타리카 그리고 어, 이쪽에 이제 블리즈라고 있습니다. 여기요. 예, 여기가 블리즈라는 조금 상대적으로 좀 작은 나라가 있고요. 예, 그게 전부입니다. Central America에. 그래서 혼두라스의 혼두라스의 수도가 이거죠. 테쿠치갈파가 수도인데 예, 대충 한 이 근방에 있는데 정확하게 나타내면 예, 여기입니다. 아, 이 농장에 있는 위치는 에, 메르칼라라는 지역이고요. 메르칼라라는 이 지역에 있는 에, 이 에, 커피 농장입니다.
그다음에 어, one, oh, sorry, on world market, 세계 시장에서 the price of ordinary coffee, 그 보통 커피요, 보통 품질의 커피의 가격이 has more than doubled, 두 배 이상 증가했다는 겁니다. Over the past year, 지난 일 년 동안에 걸쳐서 가격이 두 배 이상 폭등했네요. The specialty varieties of coffee, 그런데 커피에 그 아주 specialty varieties 하니까 아주 특별한 특별한 그런 종자들이요. 그러니까 막 우수 품종들, 우수 품종들은 harvested at the farm, 이 농장에서, 이 혼두라스 농장에서 재 수확되는 수확되는 이런 아주 우수 품종의 커피들은 have long commanded a hefty premium. 오랫동안요, 그 지배해 왔다는 겁니다. 그, 그 이거요, command가 지배죠. 직역을 하면요. 그 다음에 hefty premium. 아주 두툼한, hefty는 아주 통통한, 상당히 많은 프리미엄을 프리미엄을 누려왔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 상당한 프리미엄을 안 주면 안 판다 이런 식으로 그것이 통했습니다. 그래서 command 뭐 무슨 price 하면은 그런 가격을 그 향유해 온 겁니다. 이 농장의 고급 커피가 오랫동안 상당한 프리미엄을 누려온 겁니다. Reflecting their status as 그들의 status를 이 커피에 their는 이 specialty varieties입니다. 이 변종의 이 커피 종류의 status 위상을 반영해서요. 위상을 반영해서 그렇다 이거죠. As a source of aromatic brews. 소스로서의 위상입니다. Aromatic 향이 좋은, 그다음에 brews는 맥주도 되지만 예, 그 커피요. 그 우려낸 커피의 그 향이 좋은 우려낸 커피의 소스로서의 위상이요. 에, savored like fine wine, 아주 그 일 등급 와인처럼 savor 되어지는 savor, relish라는 말이 많이 쓰이죠. 향유된다 이겁니다. 향유되는 거 enjoy, cherish, 귀중하게 여긴다, the treasure, 아주 소중하게 여겨지는 아주 고급 와인처럼 그렇게 아주 향유되어지는 아주 귀중하게 여겨지는 그런 아주 향이 좋은 그런 우려낸 커피의 그런 소스로서의 위상을 반영해서 그렇다 이거죠. From Seattle to Seoul. 그래서 어디에서 이렇게 그들의 그 status를 향유하는, status를 반영하는 거냐면 시애틀에서부터 서울까지요. 세계 방방곡곡에서 그렇게 그 뭐 특별한 가격을 누린다 이거죠. On a recent afternoon, 최근에 어느 오후에 a buyer from Malaysia was visiting, 말레이시아에서 온 방문객이 바이어가 바이어가 방문하고 있었습니다. 이 농원을 to taste the latest offering, 가장 최근에 이 상품을 상품의 맛을 보기 위해서 이 농원을 방문 중이었습니다.
Yet the owners of the operation, 그러나 이 사업의 소유주들은 에, 누구냐면 메리사벨 까발레로, fourth generation coffee farmer, 제사 세대 커피 커피 그 농부고요. 커피 재배 농가고 and her husband, 남편은 모이세스 헤레라인데 두 사람이 are increasingly apprehensive, 점점 더 불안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apprehensive는요, anxious, uneasy, worried, nervous, 불안해하고 점점 더 걱정하고 있어요. The cost of production have swelled. 생산비가 생산비가 그동안에 계속 불어난 거죠. swell, 부어올랐다니까. 얼굴이 부어오르듯이 생산비가 부어올랐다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그래요. They must pay extra wages. 그들은요, 이 사장님들, 이 부부 사장님들이 추가의 임금을 지불해야 합니다. To attract scarce workers. 희귀한 근로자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이거요, 쉽게 구하지 못하는 근로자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그리고 fertilizer has gotten more expensive. 비료가요, 더 비싸게 되었어요. 그래서 get 다음에 형용사에서 뭐 어떤 상태가 되다. 이거 fertilizer, 비료가 gotten more expensive, 더 비싸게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their crops has been ravaged. 그리고 이 수확 농, 그 수확물이 에, 그러니까 그, 그, 뭐 수확물 하면 되겠죠. 수확물이 has been ravaged, 파괴된 겁니다. 파괴되었습니다. By ill-timed rains. 전혀 그 시적절히 못한 비 때문에, 비 때문에, 그러니까 엉뚱한 시기에 내리는 비 때문에 수확이 crop이요, 파괴된 겁니다. 그러니까 커피 열매 다 달렸는데 그것이 파괴되었다는 거죠. ravage 됐어요. And volatile temperatures. 그리고 두 번째가 아주 변덕이 많은 온도 때문에, 온도 때문에 ravage 되어 버린 겁니다. Even after the surge in prices. 그래서 심지어 이렇게 가격의 급등 이후에도, 가격이 올라간 뒤에도 they are likely to earn less this year. 이 부부가요, 금년에 돈을 덜 벌어들일 것 같습니다. 돈을 덜 벌어들여요. Than last year. 작년보다. They brood over the possibility, brood over. 이거요, 무엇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들은, 이 부부는요, 다음 같은 가능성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을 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어떤 생각이냐면요, 어떤 가능성이냐면 high prices may prompt some coffee drinkers to limit something. 이렇게 높은 가격이 촉발시킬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Some coffee drinker, 일부 커피 애호가들이 뭐뭐 하도록요? To limit their consumption. 자신의 소비를 소비를 제한하는 거죠. 소비를 제한하도록 prompt, 촉발시킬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Substituting cheaper products like soda and energy drinks. 아, 그러니까 더 싼 그 제품들이요. 예를 들면 이제 소다, 음료수나 음료수나 뭐 코카콜라 같은 콜라나 아니면 에너지 드링크와 같은 그 싼 음료로 대체한다는 거죠. 근데 substitute이 틀렸습니다. substitute는요, 무엇을 대체한다라는 말이에요. 그럼 말이 안 되죠. 이게 대체의 대상이 아니죠. 대체가 커피를 이것으로 대체하는 거지. Substitute A for B. 왜?
예, B를 마시기 위해서 A를 대체해 버리는 겁니다. 이거 커피를 예, 이거 다른 좀 저렴한 음료수를 마시기 위해서 커피를 버려버리는 게 substitute이 아니고 정반대로 해야 돼요. 그래서 switching to, turning to 이쪽으로 전환한다는 겁니다. 더, 더 싸구려 제품으로 switching to, to turning to 그쪽으로 전환한다는 거예요. To satisfy some of their caffeine craving. 에, 그들의 카페인 craving. Craving은 아주 그 갈망이죠. 카페인 갈망의 일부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예, 다른 음료를 음료 쪽으로 전환할지도 모른다. 예, 그런 가능성을 생각한다 이거죠. The further into the future they contemplate, the greater. 그러니까 the 비교급, the 비교급입니다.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의 처리 요령은요. 대충 해석하는 게 아니고 앞에 the는 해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the는 그냥 이, 이 framework를 만들기 위한 도구에 불과해요. 두 번째 the는요, 확실하게 해석하시고 이때는 이 정관사가 아니고 부사입니다. 뜻은 그만큼이란 말이에요. 그리고는 충실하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In the future they contemplate. 이 부부가요, contemplate 심사숙고하는 겁니다. 심사숙고한다. 미래에 대해서요, 더 많이 미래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한다. 그러면 그만큼 더, 더 their concern, 그들의 걱정이 더 커진다는 겁니다. The greater their concern gets. 동사를 생략해 버리는데요. 이거 동사를 생략하는 게 안 좋죠. 앞에는 동사를 해놓고 뒤에 생략하면 안 되죠. 앞뒤가 딱 나란해야 되죠. 이것도 비교하는 겁니다. 등위, 등위 접속사를 사용하거나 등위 접속사를 사용하거나 등위할 비교가, 비교할 때는요. 대원칙이 뭐냐면 parallel structure라 돼요. 두 개가 나란해야 됩니다. 철로가 나란하듯이 철저하게. 그래서 일차적으로 구조가 나란해야 돼요. The 비교급, the 비교급에서 앞에가 주어 동사면 그 다음에 뒤에도 주어 동사라 해야 되겠죠. Their concern 이게 주어고 그 다음에 동사가 gets. 그래서 그들의 걱정이 더 커진다는 겁니다. The 중요한 것은 여기서요. The를 비교 부사로 보고 그만큼, 그만큼 더 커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두 개가 정비례함을 나타내요. 이 구문은요. 반비례함을 나타내는 경우는 백만 년 만에 한 번 있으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 정비례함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A 하면 할수록 그만큼 더 아이고요, 걱정이 더 커진다는 겁니다. More than anything else 또는 뭐 다른 어떤 것보다도 anything else가 있으면 더 좋아요. 무엇보다도 보다도 다른 무엇보다도 다른 게 들어가는 게 좋겠죠. 왜냐하면요, 그들이 걱정하고 있잖아요. 논리 논리의 문제인데 그들이 그 걱정에 예를 들면 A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는데 다른 어, 무엇보다도 하면 A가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논리에 있어서 뭐라고 하는 거냐면 자신이 들어간 이 자신이 들어간 그 객체와 자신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자신을 빼야 돼요. 그래서 다른 무엇보다도 they worry about 무엇에 대해서 걱정하느냐면 what is propelling prices higher. 아, 그러니까 더 밀어붙이는 거죠. propel처럼 밀어붙이는 건데 가격을요 더 높게. 이때 high는 부사입니다.
예, highly라는 부사가 있긴 있어요. high에 대해서 설명해라 그러면 높은도 되고 높게도 됩니다. 공간적인 높이는요, high예요. jump high입니다. 높이 점프하다는요, highly가 아닙니다. highly라는 부사는 어떤 경우에 쓰냐면 상징적으로만 써요. 예, highly regarded, 높이 존경받는 그런 뜻으로만 highly라는 부사를 씁니다. 그러니까 higher는요, 여기서는 부사 비교급입니다. 더 높이, 무엇이 가격을 더 높이 밀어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을 더 높이 밀어붙이는 것에 대해서 가격을 더 밀어붙이는 것에 대해서 예, 그들이 걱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그게 뭐냐면 콜론이니까 즉이죠. 그게 뭐냐 하면 예, 가격을 밀어붙이는 게 climate change입니다. 기후 변화요. 이게 자꾸 자꾸 색깔이 이상하게 나오는데 예, 여기가 지금 잠깐만요. 너무 두껍게 되어 있나 본데 이것을 음, 이렇게 해야 되나? 예. 그래도 그렇게 나오네. 예, 이게 면적이 좀 작아지려면은 이건가? 잠깐만요. 예, 예, 좀 작아졌네요. 예, 그래서 음, 그 climate change가 가격을 그 위로 밀어 올려 붙이는 건데 uh, which has dismantled the supply, 이 가격, sorry, 기후 변화가요, diminish, 줄였죠. 줄이다. The supply of coffee around the globe, 전 세계적으로 공급 물량을, 커피 물량을 줄였습니다. 기후 변화가 via rising temperatures, 이 올라가는 기후를 통하여. via는 라틴어로 영어로는 through에 해당되죠. 통하여. 기후 변화를 통해서 벌써 땡입니다. 기후 변화를 통해서 공급, 그렇게는 말하지 않죠. 뭐뭐 때문에라고 그래야지. 기후 변화 때문에 due to 아니면 기후 변화의 결과로. 그래서 이게 틀린 거고요. 그 다음에 drought, 두 번째 가뭄, excessive rains, 지나친 폭우, 지나친 강우 이런 것들 때문에 그렇다 이거죠. Most recently in Brazil and Vietnam, 가장 최근에는 브라질과 베트남에서 the world's two largest coffee producers, 브라질하고 라틴어가 전 세, 라, 베트남이 전 세계에서 두 개의 가장 큰 커피 생산 국가다. 그렇네요. 브라질하고 베트남이. This is what generates anxiety. 이것이 anxiety, 불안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거죠. At coffee plantation, 이 커피 농원에서 around the planet, 지구 전체에 걸쳐서 커피 농장에서 불안을 지금 만들어내는 것, 생성시키는 게 바로 기후변화다 이거죠. Whoever benefits from rising prices today, 오늘날 올라가는 가격으로부터 혜택을 보는 사람이 누구든지 간에, 이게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명사절이에요. 양보절이 아니고 혜택을 보는 사람이 누구든지 간에 may be destroyed, 파괴되어질 수 있어요. 누가? 오늘 이 올라가는 커피 가격 때문에 득을 보는 사람이 may be destroyed, 파괴되어질 수 있는데 by the next calamity, calamity.
재난이죠. 다음 재난, 뭐 가뭄이라든가 홍수라든가 이런 내일은 다른 재난 때문에 파괴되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어, 피안카, sorry, Finca El Puente's crop, 이 농원의 crop, 그 커피 그 수확량이 수확량이 was damaged, 파손, 파괴되었는데 by a cold snap 하면 일시적인 추위를 말해요. 일시적 한파 때문에 in December, 십일월과 일월에 십이월과 일월 추운 때 아니냐? 아, 이쪽은 예, 이쪽은 지금 혼두라스 거의 적도 근방이잖아요. 예, 적도 뭐 완전히 근방은 아니지만 하여튼 베트남보다도 더 밑일걸요. 그 에콰도르 에콰도르가 이제 어, 거기가 이제 저 영도인데 완전히 거기가 저 적도인데 적도인데 에, 거기 조금 위에가 이제 엘살바도르니까요. 베트남이 이제 북위 한 십일 도, 십칠 도쯤 되는데 그, 그 옛날에 에, South 베트남하고 North 베트남의 경계가 우리는 삼십팔인데 삼십팔 도인데 베트남은 이제 십칠 도 선이 북위 북위 십칠 도 선이 그런데 하여튼 엘살바도르 북위 몇 도 몇 도인데 하여튼 그래서 그렇게 추, 추운 때가 아닌데 이색적으로 cold snap이 있었다는 거죠. Followed by, 그 다음에 뭐가 왔느냐 하면 late rains, 아주 늦게까 늦게 또 비가 왔어요. That dissuaded the workers from 어, dissuade라는 동사가 있죠. persuade의 반대입니다. Persuade는 persuade somebody to 이렇게 나가고요. 누가 뭐뭐 하도록 설득하다. 뜻도 반대인데요. 구조도 정반대로 나가요. Persuade somebody to do, to부정사를 씁니다. 누가 뭐뭐 하도록 설득하다. Dissuade는요. 누가 뭐뭐 하지 못하게 못하게 막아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dissuade somebody 그 다음에 from ing 하셔야 돼요. 누가 뭐뭐 하지 못하게 막아버리는 거. 이 늦게 늦은 계절에 오는 비가 어, 늦은 비가 그들의 그 저 농부들 일꾼들이 from venturing into, venture into 하면 용감하게 어디 안으로 나가는 거죠. 용감하게 이 농원 안으로 들어가는 거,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아버린 겁니다. 단념하게 해버린 거예요. Dissuade가요. To pick ripe fruit. 익어 있는, 익어 있는 이 커피, 커피 열매를 따도록 농원 안으로 비가 막 내리는데 산에요. 위험합니다. 물론요. 그런데 하여튼 거기로 용감하게 들어가도록 하지 못하게 단념하게 만들어버렸다 이겁니다. 비 때문에. 그러니까 커피 열매를 따지를 못해요. Given this, 이 점을 고려할 때 they see record prices less. 그래서 이 부부가요. Record prices, 이 기록적인 가격, 급등한 이 가격을 less as a windfall. 아, windfall loss보다는 이거 무엇보다는요, windfall로 덜 여긴다는 겁니다.
A가 있고 B가 있는데 B보다는 B보다 A, windfall로 덜 본다는 거. Windfall 우발적인 소득이요. 뜻밖의 이제 과일이 저절로 떨어진가 떨어진다는 거. 감이 그냥 감 밑에 감나무 밑에 있으니까 감이 떨어지는 것처럼. 그래서 windfall로 덜 여긴다는 겁니다. Than a manifestation of unfolding troubles. 이것보다는 이것으로 덜 여겨요. 그러니까 A보다는 B로 더 여긴다는 겁니다. 이 물 가격이 올라가는 커피 가격이 올라가는 것을 그런 우발적인 소득보다는 manifestation 하면 그렇게 과시하는 거죠. 잘 보여주는 겁니다. Unfolding troubles. 지금 계속 펼쳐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 문제점들의 과시, 물, 문제점들이 그렇게 현시되는 거예요. 나타나는 거예요. 문제점들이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것, 오히려 그렇게 본다는 겁니다. 예. Uh, Coffee plantations nestle in the mountains. Nestle 이라는 동사가 있는데요. 아늑한 곳에 자리 잡다. 어, 커피 농, 농장들이 in the mountains 산악지대에 아늑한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Near Finca El Puente 이 농장 가까이에 농장 가까이 여러 그 커피 농장들이 in southwestern Honduras, hondu라스의 서남부에서. 그다음에 커피 열매를 따는 건데 열매는 뭐 잘 안 보이고 뭐 이파리 정도만 이제 보이는데. Climate change has diminished the supply of coffee around the globe. 기후 변화가요 줄였습니다. 줄이다죠. 줄이다지다. Reduce 커피 공급 물량을 전 세계적으로 via 무엇을 통하여 보다도 뭐뭐 때문에 due to가 더 낫죠. 무엇을 통해서 아닙니다. Rising temperatures 그 올라가는 기온, 그다음에 가뭄, 그다음에 지나친 강우 이런 것들 때문에요. 그래서 드디어 두 부부의 얼굴이 나오는데 메리사벨 카발레로 이 여성하고 그다음에 husband 모이세스 헤레라 at Finca El Puente in Marcala. For us, 우리들한테는요, producing coffee is our life. 커피 생산이 우리의 인생의 뭐 전부다 이건데요.